사람과 경제를 살리는 뉴스 충북 메이커스. 잘 사는 충북을 만드는 사람들의 이야기. 충북 메이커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과 청주충북환경운동연합 탈핵에너지전환위원회는 이일 오전 청주 성안길 옛 롯데시네마 앞에서 일본 후쿠시마 원전오염 처리수 해양방류 반대 충북 범국민 서명운동 발대식을 갖고 본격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임호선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위원장은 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는 수산물 소비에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어 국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반대하고 있다며 제주도는 연간 사천오백억 원의 피해와 현행 관광객의 삼십 퍼센트가 줄어들 것으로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직격탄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입니다. 국민의 팔십오 퍼센트가 후쿠시마 오염수 바다 투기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칠십이 퍼센트가 우리 수산물 소비에 직격탄을 맞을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연간 사천오백억의 피해가 예상되고 관광객의 삼십 퍼센트가 감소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임 위원장은 전문가들은 일본이 공개한 데이터가 너무 적어 판단 자체가 어렵다고 한다며 아이에이이에이 육 차 보고서에도 정화장치로 알려진 알프스의 경우 판단 전의 자료가 미흡해서 그 신뢰를 의심받고 있다는 내용이 포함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그는 이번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방류 용인은 향후 수산물 수입 규제 해제로 이어질 것이라며 우리 국민의 안전을 우리가 스스로 지켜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이 공개한 데이터가 너무 적어 판단 자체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제 아이에이이에이에서 발표된 육 차 보고서 내용에도 정화장치라고 알려진 알프스의 경우 판단 전의 자료가 미흡해서 그 신뢰를 의심받고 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미영 청주충북환경운동연합 탈핵에너지전환위원장은 칠월이면 일본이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해양 방류하려 하고 있고 이는 수산물 먹거리는 물론 소금이 가장 위험한 상황이 된다며 이제 수산물 하나 마음 놓고 먹을 수 없는 게 온전한 국가인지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칠월이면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려고 한다고 합니다. 사람과 물 생명들이 절단나게 생겼습니다. 해산물은 물론이고 가장 걱정되는 게 소금이라고 하지요. 어민과 수산업자들의 생계는 말할 필요도 없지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말합니다. 국민의 생명권에 대한 의무를 저버린 국가에게 고물가로 피폐해진 살림살이도 힘든데 이제 생선 한 토막도 안심하고 먹을 수 없다? 이것이 어찌 온전한 국가일 수 있겠냐고 말이죠.
이어 장 위원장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무조건 막아야 한다며 윤석열 정부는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에 반대하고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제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큰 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무조건 막는다만 큰 소리로 외쳐주시는 거예요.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무조건 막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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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들고 일어나! 무조건 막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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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트죠. 하나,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결사 반대한다. 둘, 윤석열 정부는 해양 투기를 단호하게 반대하고 국제해양법 재판소에 제소하라.
이와 관련 앞서 국민의힘 정우택 국회 부의장은 정부가 후쿠시마 수산물을 수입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민주당이 국면 전환용으로 국민을 호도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환경운동연합이 나서겠습니다. 시민단체가 나서서 국민의 건강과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일을 앞장서서 진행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희들이 진행하는 서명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